안녕하세요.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. 드디어 만렙이 풀렸죠. 지금 업데이트가 느려가지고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저도 한 하루 내내 기다렸는데 생각보다 늦게 업데이트가 됐네요. 우선은 만렙이 십사 레벨로 풀렸죠. 이 경험치 카드가 보니까 많이 들어갑니다. 많이 들어가고요. 레벨업을 하는데 영웅의 증표라는 게 필요하다고 하죠. 자, 또 뽑아야 됩니다. 근데 다행히 지금 보시면 성장 패키지라고 팔거든요. 그래서 일 레벨은 뭐 어떻게 어떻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십사 레벨까지는 <laughs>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네요. 보니까 일반 소환소에서는 지금 증표가 안 나와요. 그래서 무조건 다이아로 뽑아야 됩니다. 다이아로 뽑아야 왕의 증표가 나오고요. 쉽지 않은 상황이죠. 그래서 우선 모든 캐릭터를 먼저 십이 레벨로 올리고 그리고 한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든 캐릭터 성장 패키지를 먼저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삼만 원씩 스물여덟 개 캐릭터니까 우선 팔십사만 원 들어가네. 팔십사만 원. 야, 이거 한 번에 들어가는 역대 최대 가금인 것 같은데 우선은 십이 레벨을 먼저 찍도록 하죠. 자, 모든 성장 패키지는 다 구매 완료했고요. 이제 편지 팔십육 통 와있죠. 이제 이걸 또 다 받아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그리고 버그 오류로 또 이렇게 고기가 왔네요. 다행히 좋군요. 어, 다 받아주겠습니다. 부담스럽게 이렇게 <laughs> 이펙트가 뜨네요. 그냥 일괄 수령 안됩니다. <laughs> 어, 여기 무슨 렉이죠? 어, 되는 것 같기도? 아닌가? 어, 돈만 일괄 수령 되고요. 캐릭터는 일괄 수령이 안 되네요. 다 따로 받아줘야 되네요. 자, 다 받았고요. 들어가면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죠. 하나하나 각성을 해보겠습니다. 버그인가요? 지금 프리아만 레벨업이 되고요. 나머지는 레벨업이 되지가 않습니다. 우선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. 오케이, 껐다 켜니까 전부 다 이렇게 레벨업이 가능하게 바뀌었고요. 레벨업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레벨업을 해도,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십이 레벨 군단을 만들었고요. 자, 한시 이제 십사 레벨 준비가 다 됐고요. 삼천 개 다 뽑았고 왕의 증표 나머지 채워서 올라가면 되네요. 오, 생각보다 스탯 상승이 높습니다. 칠백팔십에서 팔백오십오면 꽤나 큰 편이죠. 우선 한시 십사 레벨 찍어주고요.
휴, 힘드네요. 자, 우선 있는 자원을 다 활용해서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해봤는데요. 음, 쉽지는 않네요. 십사 레벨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골드가 가장 문제고요. 카드 삼천 개 뽑는 것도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. 자, 그러면 구 다시 십 단계. 십 단계인데 그냥 보편적으로 피해 재단 십오 주고 거신 십 주고 한번 가보죠. 소리가 갈라진다? 자, 시작은 뭐가 나올려나 했더니 이거 맞나요? 아, 딜런 어디 가고 쉘다 되나요? 이, 잠깐만, 왜 자꾸 근접만 주죠? 이건 스토리 없었는데? 자, 한번 막 해보겠습니다. 어우, 이제 비켜주셔야죠. 얘 앞으로 가고요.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이제 필요 없어요. 음, 나쁘지 않아요. 이 세 명으로 깨죠? 세 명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. 음, 아주 여유롭게 깨지 않을까요? 세 명만 있어도. 그렇죠. 십사 레벨 안 쉬거든요. 다 팝니다. 딱 세 마리로 그냥 골드 작한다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쉘다가 잘 버, 아직 잘 버틴 느낌은 안 드는데 그래도 뭐 무난하네요. 제 레벨이 깡패다 이 말이 성립이 될 것인가. 자, 이건요 그냥 활 받고요. 확장 안하고 진짜 기본 그대로 갑니다. 아, 좋아요. 이제 얼겠죠? 어, 이거 버프 시간이 별로 안 되는데 그래도 아우, 확실히 레벨이 깡패예요. 이게 아무나 붙어도 좋은데, 아, 이렇게 붙으면 끝났죠. 여기서 받고 책 하나 딱 사가지고 책 먹여주고 칼 먹이고 활 먹이고 그리고 한 번 더 활 먹이고 그리고 얘한테 이거 시-, 쉘다 주죠. 쉘다 줘가지고 쉘다 쉴드량을 늘립시다. 자, 얼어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한시는 엄청 세거든요. 아, 이거 <laughs> 어, 구 다시 십 그냥 골작을 우습게 하겠는데요? 너무 쉬운데 이거? 난이도가? 자, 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얼죠? 얼어도 돼요. 어차피 오성이거든요. 셸다도 잘 버티고요. 야, 여기서 흡혈 하나만 붙을 필요도 없지. 어차피 지금 피 십오라서 그냥 대충 해도 됩니다. 와, 이것까지 올라가면 사실 끝났죠. 근데 셸다가 지금 <laughs> 이성이라서 잘 못 버팁니다. 셸다가 빨리 올라가야 돼요. 그렇죠. 엄청 셉니다. 지금 구 다시 십이에요. 구 다시 십. 구 다시 십인데 어, 올라갑니다. 구 다시 십을 거의 구 다시 육 돌듯이 돌고 있습니다. 야, 세죠? 진짜 센데요? 자, 이게 아무나 붙어도 이제 괜찮죠? 그냥 이 정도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더 이상 뭐 안 뽑고 갈게요. 이 정도로 이제 충분해 보이거든요. 굳이 뭐 육성까지 안 가도 음, 충분해 보입니다. 다 받아주고, 그렇죠. 칼도 붙고요. 흡혈까지 붙으면 사실상 뭐 게임 끝났다고 봐야 되죠. 처형에 갑옷은 얘 주고 얘 주고 뭐 안 뽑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팔아버리고 갑니다. 이제는 그냥 깡패예요. <laughs> 이제는 무서울 게 없습니다. 야, 그냥 제정신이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 솔풀 될 것 같은데? 다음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왠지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지? 아니 이건 팔아볼까요? 되겠는데요? 솔풀 되겠는데? 아 잠깐만, 얘한테 못 버틸라나?
그래, 한 번은 그냥 하고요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한번 솔플 도전을 해보죠. 지금 딱히 뭐 별이 높은 건 아니니까. 구 다시 십을 이런 느낌으로 돌 수 있다. 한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돈도 받아주고 갑옷도 입어주고, 오, 보호막까지, 지팡이도 들어주고요. 칼 들고 있읍시다. 어, 쉘도 안 죽죠? 빠르게 가죠? 야, 이거 뭐 구 다시 십을 <laughs> 너무 쉽게 도는데? 쉘다 보호막이 워낙 커가지고 잘 버팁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네, 한시. 다 주죠 그냥. 보스한테 죽으면 그때 좀 뽑고 뭐 아이템 맞추고 한번 해볼게요. 아무래도 보스는 한방 딜이 워낙 세니까. 어, 이건요. 이건요. 차라리 활을 들게요. 활을 들고요. 칼을 얘를 주고 루니아르를 이성을 만듭시다. 어, 잘 됐다. 이거 줘버리고 이렇게 하고 갑옷, 갑옷? 뭐 이브나 만하겠죠. 그냥 얘나 끼워줄까요? 자, 이렇게 하고 살짝 오른쪽으로 빠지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깨지 않을까요? 자, 서리의 주인 오르살리 구 다시 십 보스 가봅시다. 세팅을 정말 대충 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더 뽑으면 뭐 육성까지는 가겠지만 그냥 갈게요. 자, 딜 박힙니다. 가요. 박혀요. 꽝 하기 전에 그냥 무난하게 구 다시 십은 클리어 하네요.
자, 올해 마지막 업데이트죠? 각성 한번 해봤는데 어, 게임 굉장히 괜찮게 발전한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만렙 언제 풀리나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만렙이 이렇게 풀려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근데 이제 전부 다 십사 찍는 데는 꽤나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. 뭐 계속 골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골드 유물을 맞추고 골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골드 꽤 많이 필요해 보이죠? 자, 그럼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. 즐거운 킹갓캐슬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바이바이.